어제까지의 내용을 우리가 보면 요하난을 비롯한 남유다의 남은 군대 지휘관들은 바벨론을 피해서 애굽으로의 피난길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는 예레미야에게 요청을 하죠. 이것이 정말 하나님의 뜻에 합한 것인지를 확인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한 가지 질문이 생깁니다. 이들은 왜 애굽으로 가고자 했을까요? 오늘 본문 십사 절에서 그 이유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십사 절 말씀인데요. 또 너희가 말하기를 아니라 우리는 전쟁도 보이지 아니하며 나팔 소리도 들리지 아니하며 양식의 궁핍도 당하지 아니하는 애굽 땅으로 들어가 살리라. 무슨 말입니까? 당대 애굽의 힘이 강했습니다. 강했기 때문에 당연히 외세로부터 침략에 대한 위험도 당연히 없을 것이고 또한 양식도 풍부해서 먹고 사는 문제도 없어 보였기 때문입니다. 물론 이들이 지금까지 알아본 모든 결과들은 신기루가 아닌 사실입니다. 따라서 이런 정보력을 토대로 자신들이 머물 장소를 애굽으로 택한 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 삶에 적용해 보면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도 미국으로의 이주에 대한 계획과 준비를 하면서 얼마나 많은 이 지역에 대한 정보를 찾아보셨습니까? 예를 들면 어느 지역이 한국 마켓에서 가깝고 인종차별이 적고 자녀들의 학군이 좋고 또 주거지역으로 안전한지 이 모든 정보들, 그 외에도 많은 사실들을 여러분들이 확인해 가면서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계시는 장소를 택한 것 아니겠습니까? 마찬가지로 본문에 등장하는 이들도 최종 목적지를 애굽으로 삼기 이전에 많은 정보들을 찾아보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우리에게 중요한 말씀을 한 가지 하십니다. 잠언서 십육 장 구 절의 말씀인데요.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그렇습니다. 우리가 계획하고 준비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계획과 생각대로 가게만 하지 않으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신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데요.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창세기 육 장 오 절의 말씀처럼 이 세상이 죄악으로 가득하기 때문에 사람의 모든 계획까지도 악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악한 계획 속에서 가는 길은 결국은 멸망의 길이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들의 계획대로만 가도록 놔두지 않으시고 때로는 강권적으로 하나님의 뜻 가운데로 갈 수 있도록 인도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성도는 어떤 일을 계획하고 준비하며 나아가기에 앞서서 기도와 말씀 묵상을 하는 것이 반드시 필요한 것입니다. 이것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고 이에 합당한 결정을 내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뜻이 내 뜻과 다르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을 때입니다.
마음 같아서는 당연히 하나님의 뜻을 따를 것 같지만 오늘 본문에서처럼 요하난과 지휘관들의 모습을 보면 결코 쉬운 문제는 아닌 듯 보입니다. 어제 본문에서는 하나님의 뜻이 자신들에게 좋든 좋지 않든 무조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겠다고 단언을 했지만 막상 자신들의 원하는 것과 전혀 다른 결과의 내용을 듣게 되자마자 그들에게서는 순종의 의지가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고집만이 남게 되었던 것이죠. 이와 같이 끝내 바벨론을 피해 애굽으로 가는 것을 포기하지 아니하고 고집하는 이 불순종을 행하는 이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십육 절의 말씀인데요. 칼이 애굽 땅으로 따라가서 너희에게 미칠 것이요 너희가 두려워하는 기근이 애굽으로 급히 따라가서 너희에게 임하리니 너희가 거기에서 죽을 것이라. 무슨 말입니까? 자신들이 예상했던 재앙들을 피해서 애굽 땅으로 들어갔는데 그곳에서 동일한 재앙들이 맞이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로 인해서 죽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까지 하나님의 뜻을 구체적으로 알려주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보다 눈에 보이는 현실을 더욱 중요하게 여기고 신뢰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지금까지 상황을 분석해 보니까요, 이미 남유다는 황폐해졌고 바벨론은 여전히 강해서 언제든지 자신들을 더욱 괴롭히고 힘들게 할 수 있었고, 그러는 가운데 애굽을 보니까 그곳은 너무나도 살만한 곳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마땅히 애굽을 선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간과한 점이 한 가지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역사는 보이는 세상에 힘이 있지 않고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그들이 간과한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과거에도 이와 같은 상황에 놓여졌던 대표적인 사건이 있었죠. 바로 출애굽 이후에 가데스 바네아에 도착한 뒤에 있었던 가나안 땅 일 차 정탐 때였습니다. 열두 지파의 대표들이 사십 일의 정탐을 마치고 돌아와서 보고를 하게 되죠. 그런데 그 보고의 내용은요, 너무나도 정확하고 사실을 잘 요약했습니다. 민수기 십삼 장에 보니까 그 땅은 과연 젖과 꿀이 흐르고 그 땅 거민은 강하고 성읍은 견고하고 심히 클 뿐 아니라 거기서 아낙 자손을 보았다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맞습니다. 그리고 모든 것이 사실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에게는 무엇이 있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습니다. 두려워 말고 전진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습니다. 그곳을 정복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이 있었습니다.
사실은 가나안 땅을 정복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것이 사실입니다. 이스라엘에게는 아무 힘과 능력이 없었던 것이 사실입니다. 현실입니다. 하지만 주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나아갔을 때 하나님께서 이 땅을 정복하게 하셨다라는 선포와 찬양을 하나님께서는 받기를 원하셨습니다. 말씀에 순종했을 때 결과가 이처럼 놀랍다라는 것을 만방에 알려지기를 원하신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보이지 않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였습니다. 결국 가나안을 눈앞에 두고 물러서게 되는 그런 불충의 죄를 짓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음 안에서 살아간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보이는 현실 속에서 말씀대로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분을 신뢰하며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우리 눈에 보이는 현실이 분명한 사실이겠지만 사실을 뛰어넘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반드시 있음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모든 역사의 주인공이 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그 말씀에 순종함으로 우리 믿음의 삶을 주님께 드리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